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MBC 뉴스데스크 계속 대전에서 진행합니다. 유관순 열사의 새 영정이 언론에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. 전문적인 고증을 거친 이번 영정은 기존에 비해서 훨씬 실제에 가까운 모습이라는 평가입니다. 김윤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심이 가득한 중년의 모습이었던 유 열사는 나라를 걱정하는 기개 어린 모습의 19살 민족소녀로 다시 태어났습니다.
나라를 걱정하는 표정과 청순하고 의기에 찬 모습을 재현해 보려고 노력을 했죠. 한데
개정 작업을 이끈 충남대 윤여환 교수는 서양의 모나리자 화법과 비슷한 전통 영정 기법으로 눈썹 한 올 한 올과 피부 질감을 생생하게 표현했습니다.
그 당시 쓰레기탄 반별도
또 당시 복식고증과 유열사 유족 등 관련 인물들의 증언을 토대로 옷과 신발 등도 사실에 가깝게 재현했습니다. 사실적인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 유열사와 키가 비슷한 제자를 모델로 삼기도 했습니다. 새 영정이 만들어지게 된 것은 이전 영정이 실제 모습과 다르다는 주장과 함께 작가의 친일 논란까지 불거졌기 때문입니다.
재현을 한 거죠. 그래서 저렇게 만들어서 대량으로 찍어내기 위해서 신친화적인데 그 당시에는
네 차례에 걸친 문광부 심의를 최종 통과한 새 영정은 3.1절을 앞둔 오는 28일 천안에 있는 유열사 추모각에 봉안될 예정입니다.
그러니까 그거를 저한테 메일만 거기에 30%까지 지금 받았는데 제가 거기는 미약이잖아요.
MBC 뉴스 김유미입니다.
특수미약이기 때문에 그가.